마마.
어.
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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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, 마마, 마마.
채이야, 일어서. 엄마한테 와. 엄마한테 올까요? 엄마 안나. 안나, 안나. 아이고, 오고, 오고.
엄마.
엄마. 엄마 안아주세요. 제 엄마 토닥토닥 해줘. 토닥토닥 해줘.
짜자.
토닥. 토닥토닥 해주세요.
짜자.
토닥.
아가구가.
토닥. 어이구, 오구, 오구. 제 잠 오구나. 제 잠 와요?
응.
제 잠이 와요?
응.
근데 왜 엄마 침대에서, 엄마, 엄마 자는 데 잘라 그래? 엄마랑 자고 싶어요?
응.
알았어요. 엄마랑 자자. 어, 제 피곤해요?
빠빠. 빠빠.
뽀뽀? 왜 자꾸 뽀뽀 타령이야? 채이야, 훈이랑, 훈이랑 뭐 했어?
빠빠.
<laughs> 아빠 충격이었어, 채이야. 아빠하고만 뽀뽀해.
아빠만.
아빠 엄마하고만 할 거야? 까꿍. 아빠 까꿍 해줘, 채이야. 아빠 까꿍. 아빠 까꿍.
끄끄.
까꿍.
까꾸.
까꿍. 아이고. <laughs>
아가.
아이고.
아가.
까꿍.